자, 이제 컨트롤러에 가서 자, board write save.do. 자, 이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Board write save, 점이 없는데. 이렇게. 자, 컨트롤러는 아까 화면, 자, 화면 작성 때문에 예, 지금 예, 컨트롤러 파일은 이미 만들어져 있었죠. 자, 여긴 매핑 작업하면 되겠어요. 자, 작성해 볼까요? 자, 골뱅이 request mapping 열고 쌍따옴표로 slash board write save.do. 자, 관련 method public, 자, string, 자, insert board. 자, 데이터를 받아서 SQL까지 전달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최초 화면으로부터 전달된 파일이, 전달된 내용이 최초로 담기는 곳이죠. 자, 이 컨트롤러로 넘어오죠. 컨트롤러 넘어와서 최초로 이제 담깁니다. 자, 우리 괄호 안에는 매개 변수 세팅을 해서 자, 사용자가 입력한 제목, 그 암호, 글쓴이 내용, 예, 그 내용을 받는, 자, 받는 역할을 하고 있는 자, VO 파일을 세팅을 해야 돼요. 자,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board VO는 import 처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throws exception 처리 저 뒤에 해야 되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일단 return. 자, 여기까지의 상황이, 아, 그리고 이제 서비스 실행이죠. 자, 서비스를 실행을 할게요. 자, 우리 조금 아까 만들었던 자, 서비스를 여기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비스를 실행을 할 건데, 자, 서비스 안에 있는 method, 자, method를 실행을 하는 거죠. 정확하게는. 자, 서비스 클래스 안에 있는 명세 처리가 된 이 method를 실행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method를 실행하는데 method가 아무것도 없죠. <coughs> 그죠? 예, 만들다 말았잖아요. 예, 어쨌든 지목을 하게 되면은, 지정을 하게 되면은, 자, 이거를 실행 역할이죠. 자, 이거를 그 뭐죠? 상속받아서 실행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IMPL에 있는 그 method가 실행이 되겠죠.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서비스 클래스, 서비스 파일이죠. 서비스 파일을 연결해서 그 안에 있는 method를 실행한다라는 그런 의미죠. 자, 뭐를 해야 하냐 하면은 <clears throat> 자, resource 작업을 해야 돼요. 자, 골뱅이 resource.
자, alias 이름. 자, alias는 자, name equal 자, board service. 자, 그리고 자, private board service service. 자, 됐습니다. 자, import 처리 각각 해주면 돼요. 자, board service도 import 처리해 주시고, 자, resource annotation 이것도 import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사용을 해야죠. 자, 여기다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ing result equal board service 점 insert board. 자, 작성했나요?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자, 뭐냐면은, 자, 이렇게 서비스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 보세요. 보시면은 서비스 안에 있는 method는 그냥 명세 처리가 된 method지 온전한 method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온전한 method가 아니에요. 온전한 method가 아니고 아무 내용도 없는데 뭘 실행을 해요? 그렇죠? 하지만 여기 있는 구조상 어디로 가냐 하면은 자, 이거를 담당하고 있는, 그렇죠? 구현체죠. 정확하게 구현을 담당하고 있는 그 클래스, 자, 그 클래스를 찾아서 이 method를 실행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구현을 담당하고 있는 클래스를 어떻게 알 것인가, 어떻게 얘가 아느냐라는 거죠. 얘를 담당하고 있는 클래스를 얘가 예, 물론 이제 구조적으로 그렇게 돼 있긴 하겠죠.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어떻게 발견을 하느냐? 바로 얘 보고 발견을 해요. Board service. 여기 name equal board service라고 돼 있죠. 그죠? 즉 board service라는 annotation으로 되어 있는 자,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impl 파일을 찾아요. 찾아서 그 안에 있는 관련 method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구조가 그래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적게 되면은요. 이 내용은 뭐예요? 자, 일단 이 자체만 봤을 때는 자, board service라는 파일 안에 있는, 그죠? 이 method를 실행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 method는 실제로는 없는 method예요. 완성체가 아니잖아요. 그죠? 추상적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거를 실제로 구현하고 있는 애를 찾아야 되는데 얘가 어떻게 찾냐면은 이걸 보고 찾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 board service. 그래서 자, 이게 연결된 파일이 어느 거죠? 자, 서비스와 연결된 파일이 implement죠. 여기 impl 있잖아요. 열어보세요.
여기 아까 적었던 거 기억나시죠? 우리가 아까 적었죠? 괜히 적은 게 아닙니다. 이 이름과 자, 서비스에서 우리 컨트롤러에서의 자, 여기 있는 리소스의 이름값은 동일해야 돼요. 이게 오류나면, 이게 어긋나면은 실행이 안 됩니다. 실행이 안 돼요. 이것 때문에 애먹는 사람들 많아요. 여러분들도 한두 번은 아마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자, 여기 있는 이 이름과 IMPL implement 파일의 여기 서비스에 설정한 이 내용과는 동일해야 돼요. 예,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써 있잖아요. 컨트롤러와 연결되는 설정이라고 아까 썼죠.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만약에 컨트롤러 하다 보면 여기를 대문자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다 보면은 정신없이 하다 보면은 이제 대문자로, 이게 대문자로 한다라고 해서 오류가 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렇지 않으면 여기를 ABC라고 해도 돼요. 자, 이 이름과 얘는 다른 거예요. 자, 만약에 ABC라고 하죠. ABC라고 하게 되면은 자, 컨트롤러에서 ABC라고 설정했어요. 그럼 여기 IMPL에서도 ABC라고 해야 돼요. 서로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이걸 보고 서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아, implement, 이 implement구나 라고 해서 자, 이 내 이름을 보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관련된 method를 실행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 이름 쓰는 거에 대해서 주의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는데 여기까지의 상황이 우리 자, 비동기 전송 방식, 동기 전송 방식, 자, 이런 거랑 상관없이 원래 했던 방법이죠. 아, 우리 이렇게 작성을 했잖아요. 그러나 자, 지금 약간 좀 다릅니다. 저도 이건 못 외워서 <laughs> 전에 외웠는데 까먹었어요. 하나도 다 안 한 지 오래돼서. 그래서 좀 봐야 돼요. 자, 여기 작성이 돼 있어요. 어디 써 있지? <laughs> 자, 여기 있구나. 자, 뭐냐면은요, AJAX 형태로, 즉 비동기 전송 형태로 데이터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컨트롤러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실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다시 화면에 뭔가를 줘야 돼요. 이걸 줘야 되는 거죠. JSP를 잠시 한번 열어볼까요? 자, 지금 자, AJAX를 실행을 함으로써 자, 여기 URL 적혀 있죠. 이 URL로 지금 데이터가 전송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화면에서 보낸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보내잖아요.
자, 비동기 전송 방식으로 보냈어요. 자, 보내게 되면은 자, 컨트롤러의 주소, 자, 이거를 당연히 찾겠죠. 찾아서 이 안에 있는 내용이 실행이 되고 사용자가 준 자, 내용, 자, 전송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저장 버튼을 클릭을 했기 때문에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은 VO에 담기죠. VO에 담기는데 그러면 이제 SQL이 실행이 되죠. SQL이 실행이 되고 그것에 대한 결과를 다시 여기다 줘야 돼요. 여기다 다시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AJAX에서 실행을 했는데 전송을 했는데 다시 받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선 뭐가 필요하냐면은 자, 화면으로, 즉 AJAX의 요소로 데이터를 건네줘야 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여기다 해줘야 돼요. AJAX에게 값을 전달을 해줘야 돼요. 무슨 값? 결과값. 예, 이 result는 뭐예요? 결과죠. 영문 단어도 결과인데 실제로도 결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그러려면은 설정이 좀 필요한데요. 자, 여기 있는 것처럼 하면은 돼요. 자, 작성하겠습니다. 자, 그러한 의미, 즉 비동기 전송 방식으로 데이터 비동기 전송 방식으로 뭔가 실행이 됐을 때 화면에 데이터를 전송을 해줘야 되죠. 자, 그럴 때는요, annotation 하나가 또 필요해요. 자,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method에게는 annotation이 필요하다. 자, 화면에도 있는데, 자, 골뱅이, 자, response body. <clears throat> Response body. 이게 있어야 돼. 이 글자가, 이 글자가. 자, 마우스 갖다 올려놓고요. Import 됐습니다. 자, 이제 이 annotation 때문에 데이터를 전달을 해줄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전달은요, 간단해요. return에다가 태우기만 하면 돼요. 결과를. 자, 결과를, 자, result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자, 성공 여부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성공 여부를 화면에 보내줘야지 거기서 그걸 가지고 alert 저장됐습니다. 뭐 안 됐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출력을 하겠죠. 자, 그럼 result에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 자, 우리 알고 있죠? 저는 이거 자주 언급이 됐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실행이 완벽하게 됐다라면은 자, 저장 처리가 됐으면 null이에요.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자, result 값은 정상 실행 시 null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고 null을 건네줄 수는 없죠. 그래서 이게 코딩이 들어가요. If result 자, equal equal null. Result 값이 null과 같다라면은 이거는 성공했다는 얘기예요. 즉 insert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string msg equal 공백 여기다가 msg 값으로 OK라는 글자를 준다라는 거고요. 실패할 수도 있겠죠. null 값이 아닌 건 실패예요, 무조건. 자, else 그렇지가 않다. 실패했으면은 뭐라고 그럴까요? OK 말고 뭐라고 할까? 자, fail이라는 글자를 잠깐만요. fail이라는 글자를 줄 것인가 다른 거를 줄 것인가. 자, 우리 예제에도 fail이라고 되어 있는데 fail이라고 합시다. 자, 그래요. 그래서 성공했을 경우에는 OK라는 글자가 들어갈 거고 그렇지 않으면 fail이라는 글자가 들어가겠죠. 자, 이거를 return에다가 태웁니다. 자, 됐어요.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AJAX에 이 메시지가 도달이 전달이 돼요. OK냐 뭐냐가 전달이 돼요. 변수가 전달이 되는 게 아니라 값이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값이. 변수 이름이랑 상관없어요. 자, 이 값이 전달이 되는 거. OK가 넘어가느냐, fail이 넘어가느냐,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끝. 자, borderlight.jsp. 자, 확인해 볼게요. 여기 써 있잖아요. 자, function 성공했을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성공했을 경우, 자, 기능이죠. 자, 데이터라는 이 설정된 method, 아, 뭐죠? 매개 변수에게 데이터 값이 전달이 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컨트롤러에서 OK를 건네줄 수도 있고 fail을 건네줄 수도 있는데, 그쵸? 문자열로, 문자열로. 데이터라는 이건 그 설정 변수예요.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진짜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고. 데이터, 네, 데이터. 자, 데이터. 그 데이터 값이 OK다 라면은 이건 이렇고 이제 됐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저장. 다 작성했어요. 끝났습니다. 자, 이제 테스트 해보면 돼요. 자, 물론 여기 저장 완료 이후에는 자, 뭐죠? 리스트로 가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데 리스트는 아직 우리 안 만들어서 요거는 이 부분에서는 예, 자, 오류 메시지가 나오겠는데 어쨌든 저장 완료 메시지는 그 자리에서 딱 떠야 됩니다. 아, 이거는 주석 처리할까요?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이걸 하도록 합시다. 주석 처리, 저장 완료 메시지가 뜰 수 있게. 자, 됐죠? 예. 이제 테스트 해보면 돼요. 자, 테스트 해봅시다. 자, 서버가 스톱 됐었는데 스타트.
그래서 JSP만 하는 프로젝트에서는 기술에 대한 발전이 없어요. 자, 이런 framework를 안 하고 실제로 framework 자체에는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죠. 지금 보시면 jQuery도 써야 되고 뭐 이런 구조도 갖춰야 되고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JSP만 하는 프로젝트 회사에는 가면은 안 된다. 예. 자, 저는 실행이 잘 됐어요. 보니까 오류 메시지가 없었어요. 자, 딱 보니까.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됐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정확하게는 뭐 실행해 봐야 되겠죠. 자, 여기에 자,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아무거나 입력하세요. 자, 데이터 입력했고요. 저장. 얘 왜 파란색으로 돼 있지? 왜일까? 저장. 안 뜨냐? <laughs> 떴죠? 자, 지금 보이나요? 화면 전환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떴어요. 그쵸? 화면이 깜빡거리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비동기 전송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제 저장 완료가 떴다라는 얘기는 예, 그저 AJAX 측에서 AJAX에서 우리가 설정한 대로 데이터를 전송을 시켰고 뒤에서 한 거죠. 자, 그리고 다시 그 메시지를 받아서 저장 완료 메시지가 뜬 거예요. 확인. 됐어요. 이 이후에는 우리가 뭐한 액션을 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장 완료 메시지 떴어요. 그리고 location을 실행했어야 되는데 우리 주석 처리했기 때문에 아직 안 만들었잖아요. 실행 안 한 겁니다. 자, 데이터가 저장이 됐나 안 됐나는 우리 지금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확인해 봐야 되겠죠. 데이터. 자, 새로 고침. 예, 방금 작성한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들어갔어요. 됐나요? 예. 여기까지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지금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비동기 전송 방식으로 데이터 저장했다라는 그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의 샘플로 이거 잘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게 현업마다 여러분들 만약에 현업 취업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선배들이나 혹시 또는 어쨌든 간에 미리 작성된 내용 견본을 통해서 많이 작성을 하는데 그걸 똑같이 한다라고 해서 예, 다 100% 되지를 않아요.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나는 똑같이 했는데 잘 안 된다. 자, 그리고 거기서는 AJAX 형태로 작성을 했는데 이런 형식이 아니었다라든지, 근데 그 방법을 했는데 잘 됐으면 모르겠지만 잘 안 됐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성공을 했던 이 내용이 있어야 이거를 보고 예, 체크를 하면서 예, 그래도 성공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어쨌든 간에 자, 이 잘 된 내용 하나 갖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자, 일단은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시고, 자, 혹시 뭐 잘 안 되는 분들은 얘기해 주시고요. 자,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는 중단시키도록 하겠습니다.